자, 귀마로 원앙마 깰 때는 진마추 졸, 이거 다들 아시죠? 미리 지금 여러분들 급, 급장기 저 아래쪽 두 자릿수 급수부터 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이 급 구간은 어느 정도 초반에는 좀 이해도가 좀 이렇게 형성이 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되고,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두어지는 공격 수순으로 두겠습니다. 양찻길, 마가 나올 것 같아요. 급장기 여기까지 가장 많이 두어지죠. 여기서부터 이제 한의 선택입니다. 귀포를 해도 되고요. 뭐 국내리거나 뭐 이런 거 선택 구간 진출. 이러면 지금 상위 진출해서 병을 걸고 이 병에 대해서 응수가 나올 때 양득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양득, 지금 좌측 양득에 대해서 응수를 해줘야 되는데 응수가 안 나왔어요. 이러면 병을 띄울지 옆으로 쓸지, 이건 선택 구간. 어떤 식으로든 응수가 나올 때 변으로 가면 이제 한, 오른쪽 한 차는 더욱더 활동하기가 쉽지 않죠. 양득, 아니 둘 다 들 수 있습니다. 귀마, 후수 귀마는 뭐 변형 포진 둘 수도 있고 정형 둘 수도 있고 선택 구간이에요. 이게 양득을 당한 이후에 초마가 한 박자, 두 박자 여기 가는, 여기 면포를 겨냥하는 자리를 방어해줘야 돼요. 이거 양득은 못 막죠. 제 생각에 지금 살을 닫고 띄우고 하포까지 세 박자에서 나중에 초마가 들어가는 수 이거 좀 방비해줘야 돼요. 왼쪽 살을 닫으면은 하포를 했을 때 막아나가면 또 살을 이런 식으로 빼서 여기를 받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오른쪽 사가 좀 더 낫지 않았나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수낭비죠. 할 때 한 박자, 두 박자 상을 달라. 초반에 좀 이게 획일화된 그런 수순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포가 넘어서 상을 지켜야 되는데 맞떠서 포 달라. 면포 주세요. 그럼 이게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그때 상머리 누르면서 차가 살을 때리겠다 하는 거예요. 차가 살을 때리겠다. 때리겠다. 그럼 궁이 돕니까? 이렇게 돌 수 있겠죠. 궁이 이렇게 돌면 오, 오늘의 하상 퀴즈. 궁 돌면 어떻게 해요? 지금 차가 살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궁이 이렇게 돌 가능성 상당히 높은데 오늘의 하상 퀴즈. 어떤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드세요 하죠. 드세요. 드세요. 가는 거죠. 그럼 이게 뭐예요? 차줄래? 왕줄래죠. 차가 차를 잡으면 외통수기 때문에 이 차가 여기서 그냥 찍소리 못하고 사망하게 됩니다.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후수 귀마로 응수해볼게요. 아, 역시 이제 첫 수부터가 잘 나오는데 두 번째 이상해. 이러면 그냥 돈의 장기죠. 초반에 양포가 궁성에 들어가는 장기는 저는 아 이건 비추 자체가 아니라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초 잡았을 때는 신포진을 두셔야 돼요. 이제는 한 박자, 두 박자 해서 세 박자 대차라는데 이거는 지금 여기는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럼 상병 타면서 수를 낼 게 없기 때문에 들어선 수는 좀, 음, 별로다, 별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제는 뭐 이거죠. 물론 지금 이걸 밀어서 응수할 수도 있긴 있거든요. 자, 열면은 지금 우삼주를 오겠소란 뜻이죠. 띄워서 귀마 벽을 튀어나와야죠. 자, 먼저 올라갈게요. 그리고 차기를 열겠습니다. 아, 이분 잘 두시네. 밀면 그때 차가 살짝 빠진다란 뜻이죠. 당기면은 상병타도 할 수 있긴 있어요. 근데 좋아, 여기서는 일단은 때리세요. 교환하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아, 산길이. 아이, 깜짝아. 꼼수 한번 갈까? 꼼수? 아니, 다리에 이제 하나만 되면은 그냥, 아이고, 아이, 깜짝아. 아, 이거 면상 있었는데 못 보셨나 보다. 어떻게, 어떻게. 포, 마, 이게 때리는 게 있으니까 살짝. 마가마를 때리면 포가마를 잡은, 잡을게요. 이렇게 때리면은 계속 함정이에요, 함정. 계속 지금 함정 파고 있는데 졸 밀 것 같아. 말을 쫓아야 되니까요. 그럼 중앙상이 빠지, 빠지면서 병 지키기. 지금 오른, 아니 왼쪽 두 번째 줄로 온다라는 뜻이죠. 좋아요. 하포로 오고 무난하게 천천히 슬로우로 가겠습니다. 사 들고 바닥.
나왔다라는 것은 이렇게 들어와서 또 뭐 걸 수도 있긴 있는데, 아, 묘수 없나? 이게 지금 포가 넘어가면 당장 이 주로 올 거란 말이죠. 일단 누르기 지켜주고 여기 오겠다는 뜻인가? 그리고 이렇게 당길게요. 중앙 두텁게 보강해야죠. 응? 뭐야? 진출, 전투. 조리병을 잡으면 마졸 타면서 포를 걸죠. 이 포상타는 그냥 배제하고 갈게요. 별 의미가 없으니까. 이제 피했는데 다음 수에 병을 당기겠습니다. 당기면 포대 마병 교환인데 좀 아깝다 이거는. 이렇게 지켜주고 당기겠습니다. 야야, 산길이 산길이. 아야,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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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이거 늦게 봤어. 산길이 기권할 것 같아요. 이 정도 됐으면. 네, 잘 뒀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후수 귀마 응수해볼게요. 상대분 선수 원앙마장기 좌원앙마죠. 하나는 이제 지켜주고 이건 양착기 열고 갈게요. 이게 차가 들어선다 이런 의미인데 일단 중앙병도 열어서 삼합병 보강을 해주고 좌삼줄 올 수 있으니까 귀마 나가서 띄워서 응수해야죠. 졸 걸기. 만약에 이렇게 합조를 한다면 상위조를 때리고 조리상을 잡을 때 차가 삼선 들어가는 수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귀상도 진출. 여기는 때리고 갈게요. 왜냐면은 상졸 대 교환이지만 이 차가 부동이 되고 지금 다음 수에 마가, 아이고. <laughs> 아, 이 참. 아, 이렇게 이기고 싶지 않은데. 진출, 우삼줄 잡아야죠. 삼줄 잡아야죠. 왜냐면 상 빠지면서 바닥상이 죽으니까 상대는 심리적으로 이런 거 둘 확률 상당히 높은데 빠지면서 차가 상을 거는데 이게 나온다면 포가 말을 때리겠습니다. 뭔가 희생이 발생이 됐죠.
이거는 그냥 잡죠. 왜냐면 마포대는 해도 되니까. 졸 주세요. 졸, 졸 양빵. 졸 잡으면서 졸 걸기. 마가 나오면 귀마가 이렇게 진출할 수 있죠. 졸을 당기면 차가 삼 줄 잡을 수 있죠. 응수 없으면 그냥 졸 잡기. 다음 수에 면포 안착할 수 있는데 그 전에 마선수로 걸어주고 말을 이탈시키고 들어서야지만 귀포가 넘어서 면포를 지킬 수 없습니다.
킹레미라클님 오십오 개월.
머리 누르고 갈게요. 다음 수에 들어설게요. 묘수 부리고 싶지 왜? 상을 잡으면 마가 죽으니까 왠지 살을 닫을 것 같아요. 그럼 그냥 차가 말을 잡고, 음, 뭐 줄을 당기든가 밀든가 상을 쫓으려고 하는데 그냥 차 잡으면서 기울정리 장군, 장군에서 다시 띄워놓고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자, 귀마로 원앙만 한번 깨볼게요. 면포까지. 자, 제가 가장 많이 설명한 구간, 설명한 전술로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우리 삑사리님께서 공부를 하셨는지 확인. 여기까지. 왠지 이거 둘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아, 이거, 이것도 뭐 나쁘지 않은 수예요. 좋은 수죠. 차 뽑아볼게요. 아니요, 대회 준비? 그냥 혼자서 하죠. 변으로 상진출해서 차가 돌면서 상이 병을 선수로 걸겠다라는 거. 돌면서 병 선수로 걸어주고, 어, 이거, 이걸 죽이면 안 되거든요. 저, 이거 삼성 가도 그냥 이렇게 넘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는 살려갔어야 돼요. 한에서 서로 대등한 장면이었죠. 왜냐면은 한에서 좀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어도 나중에 이거 치밀어 올리는 수, 수가 한 박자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여길 살리고 갔어야 돼요. 근데 이제 병을 주면서 그냥 안궁을 선택한 건데 조금 미스라고 봐야죠. 치미는 수 아직 남아 있으니까 뭐 둘만 할 거예요, 분명히. 자, 우삼줄로 갈게요, 다시. 이제는 뛰어 들어갈 수 있는데 지금 아마 밀겠죠? 아, 안 밀면은 뛰어 들어가. 차 올라와서 지켜주세요. 응? 아, 그거 아니네.
자, 눌러주고, 자, 얼추 이쯤에서 국내리고 사다코 좀 안 구하겠습니다. 빠르게 포를 띄웠다가 음, 중포로 올까도 생각했는데 지금 이미 점수를 역전한 상태이기 때문에 또 이 상대분 누구한테 배우셨는지 몰라도 사이즈가 지금은 그냥 대충 도서는 안 될, 막 닥공할 분위기는 아니에요. 한 박자 참고 가겠습니다. 다리 아직 하나, 둘, 세 개 다리 많으니까 귀포. 이걸 안 잡을 수 없고 조를 당기는 게 맞을지 차가 지키는 게 맞을지 좀 고민인데, 좋아, 여기서는 지키고 가겠습니다. 이 간접적으로 차를 겨냥한 장면이죠. 이렇게 둔 이유는 제 포가병을 때릴 수 있어요. 이렇게 때리면은 차가 잡을 때 넘어가서 차를 달라고 하면요, 이 차가 피하면 외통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 차가 그냥 어떻게 좀 답이 안 나오는 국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다리가 하나, 둘, 세 개이기 때문에 면포가 벗어나도 단수로 장군은 안 나온다라는 거죠. 한에선 병을 여는 게 아니고 마가 나오면서 계속 선수를 걸었어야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때리고 싶은데? 때려! 강공. 자, 넘어주고, 이게 차가 조를 잡으면 안 돼요. 이게 지금 만약에 차가 조를 잡으면 이거 냅두고 그냥 포가차를 잡습니다. 잡아야죠. 아, 이 백사리님 잘 두시네. 어, 딱 지금 일 단에서 정체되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지금 잡으면 포를, 포가 죽는다라는 주장이네요. 죄송스럽지만, <laughs> 조금 죄송스럽지만, 대차. 이렇게 멍군을 하면요, 대차를 이제는 안 할 수가 없어요. 대차를 피하려면 이렇게 피해서 말을 지켜야 되는데, 그렇죠? 그럼 차가 사선을 달라붙을 수 있겠죠. 아까 전에 차가 피하면 여기 포장이 외통수였어요. 사가 가운데 있었으니까.
자, 돌아와주고, 어? 아! 아, 이 판장기면 실격패인데, 그럼 다리를 하나 또 만들면 되니까 장을 쳐서 강제적으로 올라와 해놓고 잡겠습니다. 아, 이 정도 설명해드려야 뇌리 남을, 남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이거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잡으면 잡을 수 없으니까 지켜주고, 지금 포사타도 가능하죠? 아, 여기 때리는 게 맞았네. 음, 안 때린 게 좀 미스죠, 미스. 포사타 있으니까. 지금은 살려야죠. 아, 차사타가 있구나. 어, 포사타가 아니고 좀 전에 차사타였네요. 자, 일단 장군. 응? 이게 뭐 살을 닫을지 궁을 내릴지를 응수를 물어보는 건데, 자, 마도 한번 달라고 해줄게요. 이제 나중에 이제 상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간접적으로 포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뭐 포가 거의 좀 부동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수 둘 수 있어요. 나오면서 포 위협, 이, 아, 이게 더 빠르죠. 직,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겨냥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둘 수 있고, 일단 여기는 멍군까지. 근데 음, 여기는 멍군까지. 어? 아, 여기 오나? 헉! 아이고, 이거 이거는 그냥 마포대를 할게요. 마가 진출하면서 마가포를 때리면 상이 말을 잡으면서 계속해서 마대를 요청. 이제 마가 피할 수가 없어요. 여기서 만약에 마대를 안 한다, 마가 피한다면은 이 초차가 벗어나는 순간 이 한 포가 살 수가 없습니다. 이제 포다리를 놓으면서 빠졌는데 그렇게 둔다면은 삼성까지 빠지죠. 그럼 포가 죽었죠. 상포대까지 병도 죽었죠. 여기서요? 아, 그런, 그런 일은 거의 뭐 희박하다라고 봐야죠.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 아이고 깜짝아. <laughs> 맞았죠? 근데 말을 안 살리고 먼저 고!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빠지면은 마가상을 때립니다. 이게 사가 잡으면 사내려 장군이니까 사가 말을 잡을 수가 없죠. 그럼 이게 차가포를 잡으면요, 마장을 칠 거예요. 그럼 사를 빼면은 그 다음에 사가 차를 잡는데 이 말을 가둬서 잡을게요. 마상타하고 차포타고 마장에 차를 잡는데 그냥 점수 차를 줄여주면서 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에이, 모르겠다. 당겨주고 피해주고, 이제는 음, 마가 이렇게 뜨면은 이상이 더 이상 갈 곳이 없다라고 봐야죠. 이렇게 뜨면은 이러면 다음 수에 마가 빠지면 상이 죽거든요. 이상이 지금 죽은 상태. 이 상 죽으면은 뭔지 기물이 많아 남으니까요. <laughs> 이거는 빠지면은 아래로 갔다가 밀면은 귀상으로 나오겠다. <laughs> 와, 일리 있네. 그러면은 먼저 밀어. 애초에 내려오지 마세요. 그리고 다음 수 이제 이렇게 빠지면은 이제 상이 죽었죠. 그럼 상졸대까지는 할 수 있어요. 네, 잘 뒀습니다.